스윙키즈 댄스단과 우리 미군의 댄스 배틀 장면, 베스트 퍼포먼스 첫 번째 장면으로 꼽혔는데요. 우리 도경수 씨 연습 정말 많이 하셨다고요.
네.
네, 음악이 나오면 막 저절로 발이 움직일 정도로 연습 많이 하셨다고 제가 들었는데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예.
저희가 이제 연습할 때도 이 음악에 맞춰서 연습을 했고, 그리고 이 장면도 따로 이렇게 넷이서 굉장히 많이 맞춰본 장면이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이 장면 촬영했을 때 바닥도 흙이 흙바닥이었고 그랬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게 촬영을 한 기억이 나요.
음, 음.
네.
아, 그러면 그 너무 많이 연습해서 예, 어, 그 잊지 못할, 뭐 물론 촬영한 지는 좀 됐지만 잊지 못했던 그 탭댄스 <laughs> 물론 많이 보여주셨죠.
네네.
예, 하지만 우리 도경수 씨 또 시키면 바로 또 일어나시더라고요.
<laughs>
제가 무례하지 않다면 부탁드려도 되, 되겠습니까? 예.
이게 근데 카페트라 소리가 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여드릴까요?
그쵸. 예. 네. 예, 마이크를 또 우리 강 감독님께서 대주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.
안 들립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들렸습니다. 저희 다 들렸습니다. 예, 이렇게 에이에스엠알 탭댄스 또 우리 도경수 씨께서 보여주셨고요. 네, 정말 연습을 많이 해서 지금도 이렇게 기억하고 계신 탭댄스입니다. 그리고 우리 박혜수 씨, 우리 마이크를 또 우리 강 감독님께서 대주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.
안 들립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들렸습니다. 저희 다 들렸습니다. 마이크를 또 우리 강 감독님께서 대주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.
안 들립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들렸습니다. 저희 다 들렸습니다.